이 강의는 난라이트 총판인 유쾌한 생각의 후원으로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 인 영상 제작자들에게 늘 도움을 주시는 유쾌한 생각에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제부터는 기초 조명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조명을 다룰 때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요, 라이트와 라이팅의 차이입니다. 라이트는 빛을 내는 장비나 광원 자체를 뜻합니다. 쉽게 말해 물리적으로 빛을 만들어내는 도구 그 자체를 의미하죠. 반면 라이팅은 이 라이트를 이용해서 특정 분위기를 연출하거나 장면을 구성하는 기술이나 과정을 뜻하죠. 예를 들어 방 안의 전구 자체는 라이트이고요. 그 전구를 활용해서 따뜻한 저녁 분위기를 만드는 과정이 라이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구분해 두면은 앞으로 조명을 이야기할 때 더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촬영 현장에서 사용되는 라이트의 종류와 그 역할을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설명을 해야 여러분이 잘 이해를 하실까 고민을 하다가 제 나름대로 조명의 역할에 따라서 구분을 해봤습니다. 언제 어떤 식으로 쓰이는 라이트인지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key light입니다. Key light는 모든 조명의 시작점입니다. 피사체를 가장 많이 비추는 주된 조명으로 장면의 전체적인 밝기와 분위기를 결정합니다. 예를 들어 인물 촬영에서 얼굴을 환하게 비추는 것이 키 라이트입니다. 이 조명의 가장 큰 특징은요, 피사체를 명확히 드러낸다는 점입니다. 보통 키 라이트는 피사체의 정면이나 측면에서 비추며 조명의 위치와 각도에 따라서 피사체의 입체감이 크게 달라집니다. 비슷한 용어로 주광이나 기본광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햇빛을 활용한 야외 촬영에서는요, 자연광이 키 라이트의 역할을 하죠. 키 라이트는 너무 강하면은 피사체의 디테일이 날아가고요. 너무 또 약하면은 분위기가 흐릿해지고 얼굴이 잘 보이질 않으니 조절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필 라이트입니다. Fill light. 네, 필 라이트는 키 라이트로 인해 생긴 그림자를 부드럽게 채워주는 조명입니다. 촬영을 하다 보면은요, 키 라이트가 한쪽에서만 비춰서 반대쪽에 강한 그림자가 생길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그림자를 적절히 줄여주고요, 조명의 균형을 맞춰주는 것이 바로 필 라이트의 역할입니다. 예를 들어 인물의 얼굴을 촬영하는데 한쪽이 너무 어둡다면은 필 라이트를 사용해 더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필 라이트는 키 라이트보다 밝기가 약해야 자연스러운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너무 강하면은 키 라이트와 섞여서 조명 자체가 평면적으로 보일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필 라이트는 보조광 또는 서브 라이트라고도 불리기도 하고요. 키 라이트를 보완하는 역할을 한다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백라이트입니다. 백라이트는 피사체의 뒤쪽에서 비추는 조명으로 피사체를 배경과 분리하고 입체감을 더해줍니다. 예를 들어 인물 촬영에서 머리카락에 빛이 비쳐서 반짝이는 효과를 주고 싶다면 백라이트가 필요합니다.
백라이트는 역광 또는 헤어 라이트라고도 불리며 주로 피사체의 실루엣을 강조하거나 분위기를 더 드라마틱하게 만들 때 사용됩니다. 다음으로는 rim light입니다. Rim light는 사실 백라이트로 동시에 표현하거나 거의 비슷한 역할을 하는 라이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피사체 자체의 입체감을 더해주고 싶을 때 사용하는 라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드라마나 영화에서는 인물이 빛에 둘러싸인 듯한 그런 신비로움을 느낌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피사체의 엣지 부분을 강조하는 조명이기 때문에 엣지 라이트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다음은 킹 라이트입니다. 킹 라이트는 평평해 보이는 피사체의 하이라이트를 만들어서 피사체에 입체감을 더해주고 싶을 때 사용되는 조명입니다.
키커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클로즈업을 찍을 때 가끔씩 얼굴이 평평하게 나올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얼굴에 빛을 더해서 입체감과 화사함을 더해줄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얼굴 구석 부분에 라이팅을 해서 표현합니다. 인물뿐만 아니라 물체나 제품을 더 돋보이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캐치라이트입니다. 캐치라이트는 피사체의 눈에 비치는 작은 반사광을 말합니다. 이 조명은요, 눈에 생기를 불어넣고 감정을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인물의 눈에 작은 빛이 반사되면요, 생동감이 느껴지는데 이게 바로 캐치라이트의 효과입니다. 캐치라이트는 키 라이트나 별도의 작은 조명으로 만들어지고요. 조명의 위치와 각도를 조절해서 원하는 반사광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눈빛 조명이라고도 불리는 캐치라이트는요, 특히 초상화 사진이나 감정적인 장면에서 아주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ambience light입니다. Ambience light는 장면의 기본적인 분위기를 설정하는 배경 조명입니다. 이 조명은 피사체를 직접 비추기보다는 공간 전체를 은은하게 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실내 촬영에서 방안 전체의 밝기를 일정하게 유지하려면 ambience light가 필요합니다. 이 조명은 강하지 않고요, 자연스럽게 공간의 느낌을 살려주죠. Ambience light는 장면의 조화로운 분위기를 위해 꼭 필요한 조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이 화면에도 ambience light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Ambience light는 장면의 조화로운 분위기를 위해서 꼭 필요한 조명입니다. 마지막으로 practical light입니다. Practical light는 장면 속에 실제로 보이는 조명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방 안의 스탠드 조명, 테이블 위의 촛불, 거리의 가로등 이런 모든 것들이 practical light에 해당합니다. Practical light의 가장 큰 역할은 장면에 현실감을 더하는 것입니다. 화면에 등장하는 조명이기 때문에 관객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요, 공간의 디테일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Practical light는 소품 조명이라고도 불리고요, 주로 영화나 드라마에서 많이 활용됩니다. 이런 조명을 사용할 때는 다른 조명과 색온도나 밝기가 어울리도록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practical light가 해당 장면에 있으면은요, motivated lighting을 하기에 훨씬 더 수월해집니다. 이렇게 역할에 따라서 다양한 라이트가 있으며 각각의 조명을 적절히 활용하면 장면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각 라이트의 특징을 잘 이해하고요, 의도에 맞는 조명을 선택해 보세요. 여러분의 영상과 사진이 훨씬 더 풍부하고 매력적으로 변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쓰는 조명은 변화해 왔습니다. Daylight에서 bicolor로, bicolor에서 이제는 full color의 시대로. 빛은 단순한 조명이 아닙니다. 그것은 분위기를 만들고 감정을 전달하며 스토리를 완성합니다. 오백 와트의 강력한 출력과 정교한 색조합, 대형 세트를 빛으로 물들일 수 있습니다. 이 조명은 대규모 촬영 환경에서도 그 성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다양한 색상과 색온도를 통해 창작자에게 무한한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어디에서나 함께할 수 있는 휴대성과 카메라를 위한 완벽한 색 재현. 소형이지만 강력한 포르자 육십 씨는 스튜디오부터 야외 촬영까지 어디서든 프로페셔널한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피부톤을 섬세하게 살려내며 휴대성과 성능의 완벽한 조화를 제공합니다. 직관적인 디자인과 유연한 설치 옵션으로 창작자의 아이디어를 한계 없이 실현합니다. 다양한 색상 전환과 특수 효과는 창의적인 촬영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Full color 조명은 단순히 색상을 넘어서 창작의 무대를 제공합니다. 색상의 제약 없이 감정과 이야기를 생생히 전달합니다. Full color 조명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한 색 표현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각기 다른 색상을 결합하여 무한한 분위기를 창조할 수 있으며 감정의 깊이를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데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또한 단일 색온도 조명으로는 구현하기 어려운 창의적인 연출을 가능하게 도와줍니다. 극강의 효율성과 가성비는 알지비 조명에서부터 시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난라이트의 full color 조명은 뛰어난 에너지 효율과 직관적인 제어를 통해 창작자의 작업 시간을 줄이고 결과물의 품질을 극대화시켜 줄 겁니다. 조명으로 완성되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